한 사람만 하는 거야. 동의. 아, 그 나도 거기에 동의가 된다 하는 사람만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차트랑 같이 올려드린 게 이 매물대 여기 지금 어, 섀도우로 마크된 데 있죠. 그러니까 요 안에서 price range를 만들 거다. 언제까지? 사월 십사 일. 저는 이거 시월인가 십일월부터 이거 해서 올려드린 거 했었어요. 프레임 잡아서 이거 시간 한 달 뒤나 한 달 반 뒤 거 이렇게 타임 프레임 잡아서 이렇게. 예전에 로빈이 나한테 물어보더라고. 넌 이거 파동 길이 어떻게 보냐? 나 솔직히 얘기해 줄게. <laughs> 막 다 웃을 것 같아. 자, 봐봐. 자, 이렇게 했지. 이렇게 했지. 이렇게 했지. 뭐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려봐. <laughs> 아, 진짜로. 진짜로 눈 육안에 편안한 파동 길이, 그러니까 물론 그 그렇게 그림만 그리는 건 아닌데요. 그렇게 그림을 그려서 보고 그다음에 이제 이평선을 왜 그림 그릴 때 이렇게 마크하고 그리잖아. 이렇게 마크해서 그리잖아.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마크해서 그리잖아. 뭐 그거하고 똑같아. 아무튼 그거하고 똑같아요. 그렇게 해서 마크해서 그리는 것처럼 파동 길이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이게 이게 지금 하방으로 흐르는 방향성, 방향성이 지금 여기서 방향성이 하방으로 흐르고 있고 여기 캔들이 몰려 있는 구간의 채널은 이래요. 그러면 이 밑에 이 밑에 쪽에 있는 거는 다른 채널이라는 거잖아. 그쵸? 이 밑에 건 다른 채널이라는 거잖아. 이렇게 따로 따, 따로 따로 생각해야 되는 거잖아. 그럼 이렇게 그어 보는 거야. 사월 십사 일 이 다음 월옵션 만기야. 여기 여기라고. 쭉 내려서 이렇게 이렇게 그려. <laughs> 거짓말 같지? 진짜야. <laughs> 근데 사, 사실 확인을 다른 데서 이제 확인을 해보긴 해요. 이렇게 다른 어, 차트 잘 보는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들에 대해서도 참고를 하긴 해요. 왜냐면 이게 어 왜냐면 이걸 잡아놓으면 이때까지 냅둘 거잖아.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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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게 돌아서 올라간다고 할 때. 근데 어쨌든 적어도 요쯤, 그러니까 삼월 중순에 저점 치고 여기서 돌아 올릴 때는 이 저점보다 좀 높은 저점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이건 뇌피셜이야. <laughs> 믿지 마! 어, 뇌피셜이야. 그러니까 삼월 중순쯤에, 왜냐면 또 seasonality 확인을 했잖아요. 십사 일부터 이십 일 사이에 가장 그냥 이십 년 평균으로 제일 안 좋아. 그 차트 올려드린 거 있죠? 그거 참고해서 보세요. 아, 이거 그리고 쉬워. 여기서 이 캔들을 클릭해요.
캔들을 클릭을 해서 여기 이렇게 가서 보면 스탠다드 있고 seasonality 있죠. 요 seasonality를 딱 눌러. 여기 뜨죠? 뜨면 여기에서 어, 어 이렇게 뜨면 이렇게 돼요. 이게 이게 이십 년 평균이고요. 요 위가 지금 현재 차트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 큐큐큐는 얘가 짧아. <clears throat> 아니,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되지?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이걸 스파이로 보여드릴게요. 봐봐. 여기가 제일 낮죠. 잘 구분이 안 가지. 그러면 요렇게 클, 이렇게 해도 더 안 보이네. 어쨌든 <laughs> 어제 뭘로 보여주니까 되게 잘 보였는데 이거 타임 프레임을 조정해서 보여주니까, 그러니까 오 년 프레임으로 바꿔서 오 년 평균으로 바꿔서 보면 이렇게 삼월 이십일 가장 저점, 그리고 나서 요렇게 올라서 사월 중순쯤에 한 번 더 딥 주고 쭉 올라가는 그런 그림이, 이게 오 분, 아니 오 년 평균이에요. 오 년 평균, 이십 년 평균으로도 여기가 가장 저점이긴 해요. 그러니까 지금이 earning, in between earning, 저 작년에 말한 거 기억나요? 첫 어닝과 두 번째 어닝 사이에 딥이 올 거다. 기억하는 사람. 근데 그거 내가 잘 알아서 그래? 원래 그래. <laughs> 원래. 원래 그렇게 돌아가. 그런 것들을 참고로 하고 그 다음에 어, 지, 그때의 랠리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 먼저 조정을 아주 심하게 해갖고 더 내릴 게 없지 않지 않나. 뭐 이런 거를 같이 조합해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지금 반등하고 있네, 있네요. 좌우지단간. 어, 지금 뭘 얘기하다, 어, Iron Condor. 다시, <laughs> 다시 빠꾸 하겠습니다. 이거 뺄 때, 뺄 때는 다시 여기로 가서 seasonality를 unclick하면 돼요. 그러면 도로 나와요. un, unclick이 안 된 거지 지금. 아, 스탠다드로 바꿔줘야 돼. 오케이. 그래서 여기 이렇게 차트가 갇혔어. 여기 그게 이제 프라이스 레인지를 잡아놓은 거예요. 여기에다가 나는 주가가 움직이되 요 안에서 지금 이렇게 하방으로 내려왔을 때 요 안에서 사월 십사일 안에는 갇힐 거다. 위로 가려니 위로 가려니 삼십 선이 막혔고 삼십 선이 막혔고 그리고 이제 이 위에 요 매물대 여기 이렇게 잡혔던 개미 무덤이 여기 이렇게 있죠. 그리고 아래로 내려가기에는 어쨌든 여기에서 한 번 더 받쳐주는, 이건 저쪽 저 뒤로 당겼을 때 차트에서 보이는 매물대 지지선이 있어요. 이거는 어, 여기. 여기 이렇게 강한 지지선이 있어요. 그래서 요 사이에 price range를 가둬놓고 아래 위로 잡은 거예요. 그리고 큐큐큐나 아이더블유엠 잡아드린 것도 차트 이렇게 그려놨으니까 그 설명 참고해서 보시면 될 거예요. 일단 여기서 끊, 끊을게요.